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원활한 예식 진행을 위해서 여러분 휴대하고 계신 휴대폰은 진동 또는 무음으로 바꿔두셨는지 한 번씩만 다시 확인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곧 예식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함께 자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박서방, 박서방, 잘해 이 사람아.
네, 오래 기다려주신 내빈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행복하고 아름다운 날 두 사람의 결혼을 축복해 주시기 위해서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신랑 신부를 대신해서 먼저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최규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지금부터 우리 신랑과 신부가 오랜 시간 기다려왔을 또 꿈꿔왔을 결혼식이 시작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많은 박수와 또 힘찬 환호로 우리 신랑 신부 평생 간직할 예쁜 추억이 될 수 있게끔 행복한 마음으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사회자의 개식사로 오늘의 결혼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신랑 곽홍근 군과 신부 고은정 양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단상에 마련된 화촉에 불을 밝히기 위해 양가 어머님께서 입장하시겠습니다. 우리 어머님들 길 끝에서 입장 기다리고 계신데요. 두 분께서 입장하실 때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함께 맞아주십시오. 양가 어머님 입장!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양가 어머님께서 예식의 시작을 알리는 화촉의 불을 올려주실 텐데요. 먼저 푸른색 한복을 입고 계신 신랑 어머님께서 화촉의 불을 정성스레 올려주셨습니다. 이어서 홍색 한복을 입고 계신 신부 어머님께서도 화촉의 불을 올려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 이제 양가 어머님께서 사돈의 예를 다해 서로 맞절 인사하실 텐데요. 우리 어머님께서 정중히 인사를 나누실 때 두 가정의 만남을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 양가 어머님 맞절 인사하십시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양가 어머님께서 양가를 대표해 하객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어머님께서 정중히 인사드릴 때 다시 한번 따뜻한 박수로 화답해 주십시오. 양가 어머님, 하객 여러분께 인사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어머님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양가 어머님께서 화촉에 불을 밝혀서 예식의 시작을 알려주셨습니다. 그 빛을 따라 이제 오늘의 주인공들을 한 명씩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신랑 입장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뒤를 돌아봐 주시겠습니까? 네, 오늘의 주인공 신랑이 복잡 미묘한 표정으로 저렇게 서 있습니다. 네, 그렇죠. 밝게 웃으면서 이제 입장할 텐데요. 오랜 시간 기다려왔을 그리고 꿈꿔왔을 순간일 겁니다. 오늘의 주인공 신랑이 입장할 때 여러분 큰 박수와 환호로 이 순간을 함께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입장! 네, 신랑님 뒤 돌아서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인사하십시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신랑이 평소엔 잘 걸어요. 네, 잘 걷는데 <laughs> 오늘 여러분들과 또 많은 축복을 받으면서 멋지게 입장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랑이 바라보고 있는 그곳에서 오늘의 주인공 신부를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뒤를 주목해 주실까요? 일생에서 가장 아름답고 행복할 순간입니다. 이제 저 문이 열리면 오늘의 주인공 신부가 모습을 보이겠습니다. 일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순간을 맞이할 신부와 또 인생에서 가장 빛나는 순간을 여러분과 함께 할 텐데요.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신부 입장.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신부가 사랑하는 아버지와 함께 인생의 가장 아름답고 행복할 순간을 맞이하겠습니다. 모든 발걸음을 여러분의 따뜻한 축복으로 채워주십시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버지 한번 안아주시고요. 사랑하는 딸의 손을 이제 아버지께서 사위에게, 오늘의 주인공 신랑에게 건네주셨고, 두 사람이 함께 손을 잡고 여러분 앞에서 부부로서의 서약과 시작을 함께하기 위해 이제 무대 위에 오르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님 이제 서로 마주보고 서겠습니다. 우리 한 걸음씩 뒤로 물러나서 네, 간격을 두고 섭니다. 오늘의 주인공인 신랑과 신부가 입장을 마치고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두 사람과 함께할 첫 번째 순서는 신랑 신부의 맞절 순서입니다. 서로가 연인에서 부부로서 처음 대면하고 인사를 함께합니다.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 신랑 신부 맞절 인사하십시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님 이제 하객분들 바라보고 나란히 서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의 결혼이 원만히 성혼됐음을 선포하는 성혼 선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성혼 선언은 이 결혼의 증인이 되시는 하객분들을 대신해서 사회자가 성혼 선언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혼이 선언되면 여러분 다 같이 큰 박수를 쳐주시는 걸로 이 멋진 두 사람의 하나됨을 다 같이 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혼 선언. 신랑 곽홍근 군과 신부 고은정 양은 오늘 소중한 사람들 앞에 섰습니다. 두 사람은 부모님과 가족들의 사랑 안에서 마음 따뜻한 성인이 돼서 신랑은 신부에게, 신부는 신랑에게 최고의 친구이자 사랑하는 부부로서 일생을 함께하는 행복한 가정을 꾸리길 원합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의 축복 속에 두 사람은 변치 않을 사랑을 맹세했습니다. 이에 사회자는 이 자리에 계신 증인들을 대표해서 오늘의 결혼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삼 일 사회자 최규석. 성혼이 선언됐습니다. 큰 박수로 함께 축하해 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께서 함께 축복해 주신 성혼 선언으로 지금부터 두 사람은 부부가 됐다는 의미를 갖게 됐습니다. 부부가 된 두 사람을 축복하기 위해서 오늘 두 분에게 특별한 선물이 하나 준비했다, 어, 도착했다고 하는데요. 신부의 언니분께서 신부를 위해서 깜짝 축하 영상을 만들어서 준비를 해주셨다고 합니다. 자, 무대 좌우쪽 양쪽으로 스크린이 준비가 되어 있고, 네, 우리 신부의 어릴 적 모습인 것 같죠? 어떤 마음을 담아서 우리 사랑하는 동생에게 그리고 우리 신부에게 어떤 마음을 준비해 주셨을까요? 지금부터 영상으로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사랑은 소리 없이 찾아와 내 가슴을 떨리게 만들죠. 아무런 이유 없이 전화를 그냥 만져보는 나를 보내요. 두근거리는 마음을 달래고 그대에게 전화를 했지만 들을 수 없었던 그 목소리 오늘따라 너무 그리워져요. 난 오늘 너에게 고백할 거야. 사랑한다고 세상에 말할 거야. 난 비록 가진 건 하나 없지만 행복을 줄 거야. 오직 너 하나면 충분해. 사랑은 내게 상처뿐이라 두 번 다시 하기 싫었는데 널 만난 그 순간 알게 됐어. 바보처럼 겁이 많았다는 걸. 난 오늘 너에게 고백할 거야.
사랑한다고 세상에 말할 거야. 난 비록 가진 건 하나 없지만 행복을 줄 거야. 오직 너 하나면 충분해. 저 밝은 별처럼 지켜줄 거야. 어디에 있든 너를 비춰줄 거야. 내 가슴 한쪽이 사라지는 날, 그때는 말할게. 나를 받아줘서 감사해. 사랑하게 해줘서 고마워.
네, 여러분 박수로 함께 축하해 주실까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너무나 마음이 따뜻한 가족인 것 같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언니뿐만 아니라 아버지, 어머니가 우리 소중한 신부를 위해서 따뜻한 축하 마음을 전달해 주셨는데요. 신부님께서는 이 영상을 진짜 모르셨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처음 보셨는데, 네, 큰 감동과 멋진 선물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부부가 된 우리 신랑 신부를 축복하기 위해서 준비된 축가 순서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축가는 신랑의 친구 해주신다고 합니다. 이 아름다운 감동과 순간을 이어가 주시길 바라면서 멋진 축가를 지금부터 함께 해보겠습니다.
All for you.
벌써 며칠째 전화도 없는 너, 얼마 후면 나의 생일이란 걸 아는지 눈치도 없이 시간은 자꾸만 흘러가고 oh, 난 미움보다 걱정스런 맘에 무작정 찾아간 너의 골목 어귀에서 생각지 못한 웃으며 반기는 너를 봤어.
사실은 말야, 난 많이 고민했어. 내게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걸. 아직 많이 모자라도 가진 것 없어도 이런 나라도 받아줄래? 너를 위해서, 너만을 위해서 난 세상 모든 걸 당겨주지 못하지만
난 너에게만 이제 약속할게.
오직 너를 위한 내가 될게. It's only for you, just wanna be for you. 넌 그렇게 지금 모습 그대로 내 곁에 있으면 돼.
난 다시 태어나도
영원히 너만 바라볼게. 넌 모르지만 조금은 힘들었어. 내게 어울리는 사람이 나인지. 그런 내가 아니라도 다른 누구라도 이젠 그런 마음 버릴래. 워호, 너를 위해서, 너만을 위해서 난 세상 모든 걸 당겨주지 못하지만
난 너에게만 이제 약속할게.
오직 너를 위한 내가 될게. It's only for you, just wanna be for you. 넌 그렇게 지금 모습 그대로 내 곁에 있으면 돼.
난 다시 태어나도
영원히 너만 바라볼게. Love, 내 작은 맘속을 Love,
내 향기로 채울래.
그 속에 영원히 갇혀버린데도 나 행복할 수 있도록. 홍근아, 결혼 축하해.
은정이 언니
잘 살아. 너만을 위해서 난 세상 모든 걸 당겨주지 못하지만
난 너에게만 이제 약속할게.
오직 너를 위한 내가 될게. It's only for you, just wanna be for you. 넌 그렇게 지금 모습 그대로 내 곁에 있으면 돼.
난 다시 태어나도
영원히 너만 바라볼게. 축하해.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신랑 신부의 아름다운 오늘을 또 함께 기억하는 멋진 축가까지 여러분과 나눠봤습니다. 이제 신랑과 신부가 우리 사랑하는 부모님과 인사를 나누는 시간으로 이어가겠습니다. 두 분 먼저 신부 부모님 앞쪽으로 자리 옮기셔서 마주하겠습니다. 신랑과 신부가 우리 사랑하는 아버지, 어머니 앞에 섰습니다. 사랑하는 딸을 처음 만났던 순간부터 함께했던 모든 시간들이 어제 일처럼 기억나는 두 분이실 겁니다. 이렇게 예쁘고 또 멋진 어른이 됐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신랑과 함께 저희 잘 살겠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인사드릴 텐데요. 여러분 따뜻한 박수로 이 가정에 축복을 더해 주십시오. 신랑 신부 우리 사랑하는 아버지 어머니께 인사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버지 어머니 일어나셔서 일어나셔서 우리 두 사람 한 번씩 꼭 안아주시고요. 네, 축하한다, 사랑한다. 따뜻하게 인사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버님 우리 사위도 한번 안아주시고요. 어머님 우리 신부하고도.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신랑과 신부가 우리 사랑하는 두 분과 이렇게 인사를 나눴고 두 사람 이제 천천히, 네, 천천히 넘어오셔서 우리 신랑 부모님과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신랑과 신부가 우리 사랑하는 부모님과 함께 마주합니다. 두 분에게는 인생에 너무나 큰 사랑이었을, 또 자랑이었을, 또 모든 거였을 멋진 아들이었을 겁니다. 이렇게 멋진 어른이 돼서 이제 우리 사랑하는 신부와 함께 두 분 앞에 섰습니다. 성인된 자녀로서 사랑하는 두 분께 이제 인사드릴 텐데요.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 신랑 신부 우리 사랑하는 아버지 어머니께 인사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버지 어머니 일어나셔서 일어나셔서 우리 아들 며느리 한 번씩 안아주시고요. 환영한다, 잘 살아라, 고맙다. 함께 인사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머님 우리 아들하고도 아버님 신부하고도 고맙습니다. 자, 신랑과 신부가 우리 사랑하는 양가 부모님과 함께 인사를 나눴고 이제 무대 중앙으로 이동하셔서 하객 여러분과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신랑과 신부가 마지막 행진을 앞두고 우리 하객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릴 차례입니다. 바쁘신 와중에서도 저희 두 사람의 새로운 시작과 출발을 지켜봐 주시고 축복해 주시기 위해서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시간 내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저희 잘 살겠습니다. 인사드릴 텐데요. 가장 뜨거운 박수로 이 멋진 두 사람의 앞날을 축하해 주십시오. 신랑 신부 우리 하객 여러분께 인사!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결혼식에 준비된 모든 순서를 마치고 우리 신랑과 신부가 행진하는 순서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이제 두 사람은 우리 부모님의 따뜻한 사랑과 품속에서 그리고 여러분들의 큰 축복 속에서 부부가 됐습니다. 이제 신랑 신부가 함께 걸어갈 이 길은 여러분들의 축복과 따뜻한 기억을 양분 삼아 멋진 함께하는 삶이 될 텐데요. 우리 신랑 신부 이제 남편으로서 아내로서 멋지게 잘 살아갈 수 있게끔 두 사람이 걸어가는 앞길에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 신랑 신부 행진! 네, 이상으로 신랑 곽
촬영할게요. 자, 하나, 둘. 두 분 여기 한번 와볼까요? 고개만 돌려서 조금만 더 붙여서 여기 붙여서. 그렇죠. 그렇죠. 촬영해볼게요. 신랑 거의 다 끝났거든. 미소 하나, 둘. 한 번 더. 신랑 오른손 열어서 오른손 열어보세요. 오른손 빼고 오른손 안녕할 거예요. 안녕. 안녕할 건데 다시 한번 촬영해볼게요. 안녕. 한 번만 더 찍을게요. 자, 한 번만 더 촬영할게요. 안녕. 신부님도 안녕. 왼손 계속 그냥 흔들면 돼요. 왼손을. 그렇죠. 그렇죠. 촬영할게요. 하나, 둘. 이거 보면서 안녕해볼게요. 이거.